수능 설명드리겠습니다. 큰일 났네. 아홉 시까지 할 수 있을까? <laughs> 앞에 되게 많은 숫자 정보들이 막 나왔는데 수능은 딱 요거예요. 요거 들고 가면 할인해 줍니다. <laughs> 아, 아닌가? 원서, 원서를 갖고 가야 되나? 어쨌든 네, 요겁니다. 요거, 요거 하나입니다. 한국사하고 영어는 왜 이 숫자 정보도 없죠? 제이 외국어에? 어, 왜 이게 없죠? 절대평가여서. 네. 그래서 여긴 등급만 나옵니다. 얘가 원점수 몇 점인지도 안 알려줘요. 등급만 알려줘요. 나머지 요 정보들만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원점수는 이런 의미, 표준점수는 이런 의미, 백분위는 이런 의미, 아, 다 깨졌네. 인쇄자료는 잘 나왔을 겁니다. 등급은 이런 의미가 있다는 거. 앞에 설명드린 거랑 거의 유사합니다. 근데 다른 거는 이 표준점수죠. 표준점수만 좀 다른 거죠. 표준점수를 설명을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표준점수를 설명한 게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요? <laughs> 와, 이거 어떻게 설명하죠? 자, 아이큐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이큐를 생각해보세요. 아이큐 검사 우리 많이 받았죠? 근데 제가 여태까지 너 아이큐 몇이야 했을 때 백 이하라고 얘기하는 애들 한 번도 못 봤어요. 다 백 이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원래는 그럴 일이 벌어질까요? 안 벌어질까요? 안 벌어져요. 그러니까는 전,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의 지능을 평균을 몇으로 놓고 판단하는 거예요? 백으로 놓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백보다 높으면 평균 이상이라고 보는 거고 백보다 낮으면 평균 이하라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는 지금 앞에 보여드렸던 수능 점수에는 원점수가 없잖아요. 얘가 위치한 위치에 대한 정보를 줘야 되는데 백분위를 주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또 이게 어느 쪽으로 쏠려 있는 분포가 나타나느냐에 따라 정확한 정보를 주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구간이 그럼 결국 백분위는 몇 개밖에 없어요? 백 개밖에 없는 거잖아요. 근데 좀 더 정밀하게 보고 싶어요. 그럴 때 사용되는 게 표준 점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앞에 근데 이 표준 점수 계산하는 방식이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 계산식 안에 무슨 개념이 들어가 있어요? 표준 편차 개념이 들어가 있어요. 표준 편차로 계산을 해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표준 편차는 어떤 의미가 있다 그랬죠? 두 가지 의미가 있다 그랬죠. 애들의 수준과 난도에 영향을 받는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거는 수능은 전국 단위 시험이잖아요. 그러면은 애들의 수준은 무시가, 무시하셔도 되는 거죠. 애들의 수준은 그냥 동일한 거죠. 그냥 그렇게 놓고 보는 거고, 그럼 결국 표준 점수에 영향을 미치는 건 뭐밖에 없다? 난도. 난도입니다. 어려웠냐 쉬웠냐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 표준 편차 아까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표준 편차가 펼쳐진다 그랬죠. 그 쉬운 문제가 나오면 좁혀진다 그랬죠. 마찬가지입니다. 표준 점수도, 표준 점수는 그럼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문제가 좀 쉽게 나왔어요. 물수능이나, 물수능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점수가, 그런 시험을 봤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표준 점수가 낮아져요.
그러니까는 그 시험을 본 최고 표준 점수 애가 점수가 낮아요. 네. 근데 불수능이에요. 작년 수능도 완전 수능의 배신이었죠. 킬러 문항 배제한다 그래서 다들 쉬울 거다 쉬울 거다 그랬는데 갑자기 대때 어렵게 나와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은 더 당황해서 더 어려웠던 거고요. 그래서 표준 점수가 어떻게 됐어요? 역대급으로 높게 나온 거예요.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표준 점수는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표준 점수는 만점 개념이 없어요. 통계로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서 얘가 어디로 가냐 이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 점수가 어디로 가냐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쭉 간다. 그래서 국어 같은 경우에 작년에 어려웠는데 표준 점수가 역대급 불수능이었는데 표준 점수가 몇 점이었어요? 백오십이었어요. 백오십이면은 대따 어려운 시험이에요. 보통 몇 점 나왔냐? 백삼십 중후반 이렇게 나왔어요. 네, 근데 어려운 시험이 되면 그렇게 쭉 가는 거예요. 네. 그렇게 간다. 그러면은 탐구는 왜 그러느냐? 평균을 오십으로 잡는 거예요. 탐구는 평균을 오십으로 잡아요. 그래서 좀 쉽게 나오면 육십, 육십일, 이, 삼, 육십사, 오 뭐 요 정도 나와요. 근데 탐구가 대따 어렵게 나와요. 그럼 표준 점수 몇 가지 올라가요? 표준 점수가 표준 점수가 팔십이, 막 팔십팔까지 올라가요. 근데 작년에 과학 이 과목이 학력평가에서 백 점이 나온 적이 있었어요. <laughs> 이거는 뭘 의미하느냐? 독보적인 일부 그룹 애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완전 하나도 잘 못 푸는 애들이 있었던 거고. 그래서 실제 수능에서도 그런 일이 벌어질 거다라고 막 얘기를 해서 했더니 그러면 이제 애들이 어떻게 될까요? 그걸 노리고 또 이제 공부 좀 하는 애들이 막 들어왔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표준점이 그렇게 높게 나오진 않았어요. 높긴 높았는데 그렇게 높게 나오진 않았어요. 막 왜곡될 정도로 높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이게 표준 점수입니다. 이 정도면 이해되시죠? 이 정도면 이해되시죠? 네. 백 분위 설명드렸습니다. 백 개로 나눠서. 그래서 요 비율 설명드렸고요. 근데 한국사 영어 제이 외국어는 절대평가에서 그냥 원점수 기준으로 이 등급 정보만 간다는 거. 요 점수 구간으로 그렇게 간다는 거. 그러니까 사실은 영어는 백 점 맞으냐 구십 점 맞으냐 대학에서는 어떻게 보는 거예요? 똑같이 보는 거예요. 근데 그런다고 구십 점 노리고 영어 공부하시면 안 돼요. <laughs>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다 하나 삐끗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수능 출제 영역과 상대평가 방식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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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네, 네, 네. 그러면은 대입에서 수능은 어떻게 활용하냐? 여러 가지 지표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저희 우리 대학 다녔 저희 대학 갈 때 수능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때는 뭐 만점 이런 것도 있었고 원점수 기준으로 몇 점이면 뭐 어디 대를 가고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 요즘 그런 거 전혀 안 통해요. 전혀 안 통해요. 그리고 그러니까는 이게 수능이 제일 공정하다고 생각하시죠? 수능이 제일 객관적이라고 생각하시죠?
파고들면 들수록 이 부분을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이거는 정말 어, 운이 작용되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영역이 너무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수능 체제, 변화된 수능에서 이 점수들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 이런 부분을 좀 이해하시는 게 필요하다는 거고요. 최근에는요, 애들이요, 수능에서 무조건 좋은 점수 받으려고 수능 보는 애들 많지 않아요. 대부분 수능을 왜 봐요? 재학생들은 왜 수능을 보는 거죠? 최저를 맞추기 위한 방법으로. 네. 그러면은 대학에서 만약에 삼 합 칠을 적용해요. 그러면 애는 몇 개 영역을 공부를 해야 돼요? 세 개만 딱 해요. 애들이. 요즘 그런 애들이 되게 많아요. 저는 애들한테 그러죠. 그러면 안 된다. 네 개를 해야 된다. 너가 생각한 그 세 개 중에 뭐 하나라도 삐끗하면은 이거는 그냥 난리가 나는 거다. 근데 이 합 오 이런 대학을 준비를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런 경우라면 세 개를 할 수 있죠. 이런 경우라면 세 개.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점수 성적표가 많이 나오냐면요. 극단적인 성적표가 있어요. 국어, 영어, 탐구는 뭐 일, 다 이인데 수학이 막 팔 등급 이런 경우도 있고 반대의 경우도 있고 뭐 어마무시합니다. 네, 이렇게 전략적으로 들어온 경우가 많다. 그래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으로. 그 다음에 수시를 대부분 교과 전형 중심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수시를 쓸 때는 교과 성적이 중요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 그 원칙이 작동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죄송하지만. 제가 이거를 길게 설명은 못 드리는데 원서 쓸 때 제일 먼저 살펴보는 게 뭐냐? 너가 안정적으로 대학에 합격할 수 있는 라인을 잡아줘야 돼요. 이 라인을 잡으려면 결과적으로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수능 최저를 맞춰야 돼요. 그래서 애의 수능 성적이 어느 정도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를 가지고 그 다음에 라인을 잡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교과 성적 기준으로 수시 기준을 잡으면 안 된다는 거, 이 부분도 꼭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 논리에 반대가 되는 학교가 하나 있었어요. 뭐였죠? 한양대였습니다. 수능 최저 없이 그냥 교과 성적으로만 하는 거였어요. 근데 올해부터 바뀌었습니다. 올해부터 이제 그것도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제 인서울을 한다, 교과로 인서울을 한다라고 생각을 할 때는 무조건 수능 최저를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거. 그리고 최근에 언론에 보면은 뭐 백분위 한 몇 점, 표준 점수 한 몇 점이면 의대를 갈 수 있습니다. 서울대 인문을 갈 수 있습니다. 나오죠. 다 뻥이에요. 안 통해요. 영역별 반영 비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그 대학에서 환산해서 어떻게 계산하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이 부분은요, 어머님들이 직접 하시기엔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는 학교 선생님들이 다 해주세요. 애들 성적표를 가지고 학교에 가서 상담을 신청하시면 대학별로 환산돼서 네가 몇 점이 나오고 그래서 여기선 유리하고 이건 불리하고 하는 것까지 다 분석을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사교육을 갈 이유가 사실은 하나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있다는 것도 꼭 좀 잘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 활용하는 사례는 이렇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영역이 이렇게 쭉 있는데 여기서 대부분 이렇게 나와요. 몇 개 합, 몇 이렇게 나옵니다. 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사 합 오 어딜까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사 합 오 어딜까요? 의대입니다. 네, 고대 경영. <laughs> 사 합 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런 데는 의대, 그런 약대 이런 데나 이렇게 나오고 대부분 사 안 걸어요. 대부분 삼 걸어요. 그래서 두 개 기준을 생각하시면 돼요. 삼 합 칠 기준인 대학이 있고요. 이 합 오 기준인 대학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약간 또 높은 데가 있고 살짝 낮은 데가 있어요. 거기에 따라 약간 이게 달라진다. 그래서 인서울에 그냥 그래도 나는 그냥 인서울 어느 정도 하는 대학 하면 이 합 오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래도 좀 이름 있는 대학을 가고 싶다. 그러면 근데 그런 거 위해서 난 수능 최저를 좀 준비해야 된다. 그러면은 삼 합 칠. 삼 합 칠이면은 이, 이, 삼 하면 되잖아요. 이, 이, 삼 하면 되잖아요. 일, 일, 오도 됩니다. 근데 이러기가 쉽지 않아요. 이게 말이 쉽지 삼 합 오, 삼 합, 삼 합 칠 받는 거 정말 쉽지 않아요. 네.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아까 제가 설명드린 표점 합으로 계산해서 안 된다는 예입니다. 아, 이 폰트가 깨져서 좀 그런데요. 성대 인문사회과학 계열의 실제 케이스예요. 작년에 이십사 학년도에 실제 케이스입니다. 표점의 합으로 계산하면 A 학생은 삼백팔십 점이고 B 학생은 삼백팔십사 점입니다. 누가 높죠? 사 점이나 차이가 나요. 표점에서 사 점의 차이면요, 하나 대학의 높은 학과와 낮은 학과 중, 중 삼분의 이 정도? 그 정도 레벨 차이예요. 이 정도면 사실 굉장한 차이거든요. 그런데 실제 합격은 누가 했다? A 학생이 한 거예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반영 비율이 국수가 높고요. 영어에 가산점이 있는 방식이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했는데 얘는 영어는 일 등, 지금 여기 표점 합에는 영어가 빠지는 거죠. 근데 여기서 등급 차이가 나타나는 거였고, 영, 국, 국어는 얘가 잘했으나 수학이 얘가 좀 더 높, 아, 아, 이, 아, 얘, 얘가 수학이 좀 더 잘한 거죠. 백이십삼이니까. 아, 잠깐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laughs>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삼십오, 삼십오. 표점이에요, 표점. 성대는, 성대는 표점으로 반영을 한 거예요. 표점으로 반영을 해서 그냥 합,
항공 과목에서 백분위로 바꿨을 때의 점수가 예, 더 높잖아요.
성대는 변표를 작용했어요. 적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 변표에 대한 영향이 있고, 아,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가산점, 일, 이 등급의 가산점이랑 탐구 영역의 변표. 이 변표 제가 지금 설명 못 드려요. 변표는 또 이게 너무 복잡한데, 그 어느 과목 선택하느냐에 따라 그 백분위가 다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강제적으로 조정하는 거예요. 선택의 그 유불리를 없애고자 강제로 조정해요. 그러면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진짜 어려운 과목에서 높은 성적 받았어요. 그럼 얘는 변표, 표준 점수 어떻게 되는 거죠? 확 높게 받는 거죠. 근데 되게 쉬운 과목에 그냥, 그냥 높은 점수 받았어요. 그러면 얘는 그냥 낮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를 강제로 끌어올리고 얘를 강제로 끌어내리는 방식이에요. 이게 합리적인가요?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불합리한 거예요. 굉장히 불합리한 거예요. 근데 이제 어쨌든 이 방식을 계속 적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변표 사용, 사용 방식과 요, 요, 요 반영 비율, 요 영어에서의 반영 비율, 가산점, 요거 때문에 역전되는 경우예요. 이게 지금 성대의 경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서울여대 화학생명환경과학부인데 서울여대는 백분위 대학입니다. 표점 안 봐요. 백분위를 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봤는데 보세요. 백분위 합이 A 학생은 이백팔이고 B 학생은 이백이십이에요. 백분위 합이 십이 점이 차이가 나요. 그럼 이거는 이것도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사실은 굉장히 큰 차이예요. 그런데 환산 점수로 했을 때는 오히려 A 학생이 높게 나왔어요. 왜 그러느냐? 탐구를 얘는 다 둘 다 비슷하게 봤는데 얘, 얘는 이거 아예 그냥 버려버린 게 낮게 나온 거잖아요. 근데 탐구를 하나만 반영한 거예요. 이 대학은 탐구를 하나 반영하고 그 다음에 예, 나머지는 네, 비슷하게 나왔죠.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결국 영어도 등급별로 해서 이렇게 해서 환산 점수가 좀 다르게 나왔다라고 보시는 겁니다. 자, 그 대입제도 공정성 강화 방안이 이천십구 년에 나왔어요. 그 조국 사태 결과 그렇게 나왔어요. 그러면서 나왔던 대표적인 결과가 뭐였느냐? 정시 사십이었어요. 그러면은 이건 무엇을 의미하느냐? 대학에서 뽑는 자리가 백 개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수능으로만 몇 개를 뽑겠다? 사십 개를 뽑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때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그때 제가 이제 서울에 있는 모 고등학교에 있었거든요. 자사고인 학교에 있었는데 무슨 일이 벌어졌냐? 저 자퇴할게요. 애들이 수능 공부하는데 제일 방해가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수능 공부하는데 가장 방해가 되는 게 뭔지 아세요? 학교예요. 학교에선 자꾸 뭘 시키죠? 애들한테? 이거 해와라, 저거 해와라, 수행평가 이거 해야 된다, 저거 해야 된다, 팀플레이 해야 된다, 뭐 저 과제 해와라, 이거 해와라, 뭐 책 읽어와서 뭐 써내라, 이걸 하는 거죠. 근데 수능은 어떤 애들이 집중할, 수- 어떤 애들이 잘할 수밖에 없어요? 집중한 애들이에요. 몰입한 애들이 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정말로 실제로 통계적으로 학교를 그만두고 뛰쳐나간 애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했고요. 그리고 고등학교 현장에서도 어, 이제 우리가 수능만 좀만 더 잘 보면은 원하는 대학을 갈 수 있겠다. 이 신호가 온 거예요. 그런데 진짜 그러냐는 거죠. 다르다는 거예요. N수생들 때문에 잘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백 개의 자리가 있으면 사십 개가 정시로 뽑는 것 같죠? 아니요. 열 개예요. 삼십 개는 누가 가져가요? N수생들이 가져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대학에 따라 또 좀 여러 가지 좀 차이들이 있긴 한데 일반적으로 그 정도 적-, 작동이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좀 접근하시면 좋겠다. 그거를 증빙하는 자료들이 제가 지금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재수를 왜 해요? 기본적으로. 재수를 왜 해요? 좋은 대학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애들은 제가 아, 대학 이름을 지금 말을 못해서 그러는데 응, 대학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응, 대학 가려고 이제 하다 보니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 근데 그럼 재수한다고 재수한 애들이 다 높은 성적 나와요? 그러진 않죠. 그러니까 평균을 하다 보니 졸업생이나 검정고시 애들이 좀 낮게 나오기도 하는데 특히 수학의 일 등급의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게 어느 그룹이다? 졸업생 그룹이다. 라는 것들. 네, 이런 부분을 좀 확인하시면 아, 이 수능도 만만치 않구나 라는 걸 보시면 됩니다. 어, 교육랩 공공장이라는 단체 교사 그룹에서 강득구 의원실에 요청을 해서 이런 이런 자료를 수합해서 하는데요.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삼 학년도까지 스카이의 정시 모집으로 합격한 합격자의 지역별 비교를 한 자료가 이렇게 쭉 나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결과적으로 수도권이 너무 많이 붙는다, 지역은 못 붙는다, 이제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 자료를 만든 거죠. 근데 저는 이 자료가 딱 보니까 좀 이게 좀 이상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인구 비율을 붙였어요. 여기서 말한 인구 비율은 뭐냐? 특성화고 애들을 뺀 전국 애들을 각 시도별로 다시 계산을 해본 거예요. 그럼 우리 세종은 몇 퍼센트냐? 일 퍼센트예요. 우리 세종 애들의 인구수가 전국 애들 대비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예요. 그러면 엄밀하게 수학적으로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런데 스카이 정시에 들어가는 애들이 몇 퍼센트 정도 나와야 되죠? 일 퍼센트 정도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자, 제 전제는 뭐냐? 천재는 어디에서든 비슷하게 나타나요. 태어나요. 그리고 물론 환경에 의해서 영향받는 경우도 있긴 하죠. 근데 그거야 뭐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있는 거고 보통 요 정도 나와야 되지 않냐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붙여서 여기서 이걸 한번 빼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마이너스 영 점 육. 그러면 이 플러스를 다 어디가 가져갔어요? 서울이 가져간 거예요. 이십오 점 팔. 그럼 저 이십오 점 팔이라는 숫자의 규모가 어느 규모인지를 제가 계산을 해봤더니 이 이십오 점 팔을 요 전체 만 오천팔백십일 명으로 계산을 하면은 사천칠십구 명이고요. 이게 사 년치 자료잖아요. 이걸 나누기 사를 하면 천 명 정도예요. 천 명이라는 숫자는 어떤 숫자냐면요. 한 개 대학 정시의 전체 인원이에요.
그게 서울에서 다 가져가요. 근데요, 이 서울도요, 스물다섯 개의 자치구가 있거든요. 골고루 다 이렇게 가져갈까요? 절대 아니에요. 다섯 개 정도예요. 강남, 서초, 송파, 양천, 노원 이런 데예요. 네. 그럼 이게 과연 진짜 공정한 거냐? 어, 수능으로 높은 성적 받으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시대인재 가셔야죠. 세종에 있으시면 안 돼요. 오히려 작년에 킬러 문항 때문에 그 업체가 더 떴죠. 예, 시대인재. 예, 메가스터디 뭐 이런 데야 워낙에 뭐 유명한 데고 그냥 원래 그냥 그런 줄 알고 있었는데 그랬습니다. 최근에 나온 자료입니다. 같은 단체인데요. 의대만 따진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일반 전형만 따졌습니다. 특별 전형이나 지역인재 이런 거 다 뺐고요. 의대의 정시에 한 애들의 숫자를 분석을 해봤더니 현역 애들은 이십일 점 삼 퍼센트. 전부 다 N수 이상인 거예요. 이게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수능이란 특성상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소재지별로 했더니 앞에 보여드린 이거와 거의 비슷한 형태로 이런 형태로 나타났다는 거. 어, 그래도 세종은 선방한 거예요. 영 점 칠 퍼센트. 어, 선방한 거예요. 근데 보시면 현역이 한 명도 없어요. 전부 다 N수생 여덟 명. 네. 이렇게 나타나는 것으로 나타났다. 전남, 전북이 되게 높게 나와요. 전북이 의외로 되게 높게 나오거든요. 왜 그럴까요? 진짜 전북 애들이 공부를 잘해서? 예, 그 수학의 정석 그 이사장의 그 학교 때문인 거죠. 네, 거기 이게 여기에 출신고를 산정하는 건요, 그 고등학교가 어디 있냐를 기준으로 뽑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정시로 접근하는 거는 위험할 수 있다는 부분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